단항 음월 어제 나왔죠? 지금 써본 느낌으로는 지금 신석기 시대에 핵개발한 기분이에요. 주변에 뭐 위협이 되는 국가라는 개념도 없어. 그냥 부족끼리 우가우가 하면서 토끼 잘 잡는 법 연구하고 있는데 갑자기 핵개발해. 여기서 뭐 어쩌자는 거야. 핵 써서 뭐하게. 그냥 오펜하이머 진짜 그 자체야. 개봉 기념으로 나왔다고 봐도 무방해. 단항 음월하고 콜라보 했어도 무방하다. 나찰은 힐링이잖아요. 다친 사람은 어느 시대나 있으니까. 그래서 0tier 완전 그냥 지금 현존 최강의 캐릭 취급받는 반면에 몬스터를 죽이는 GOAT는 지금 딱히 필요하진 않았어. 왜냐면은 이미 신석기에도 뛰어난 사냥꾼 불붕이가 존재하기 때문. 지금 신석기 차기 부족장으로 유력한 불붕쿤이 있기 때문에 단항까지 굳이 필요했을까라는 느낌 들겠네요. 하지만 어쨌든 간에 앞으로 허수 약점들이 늘어날 거고 환경상 또 이제 어떤 적들이 나올지 모릅니다. 앞으로의 환경이 어떻게 변할지 우린 모르죠. 근데 말씀드리자면 이 호요버스 게임은 겨울철에 난로를 파는 게임이 아니라 난로를 팔기 위해 겨울철이 오게 만드는 게임이기 때문에 음월을 위한 세상이 올 거예요. 온 세상이 음월을 중심으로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뽑지 말아라고는 좀 하기 힘들어요. 다만 이거 이제 고인물 기준이고요. 제가 볼 때 뉴비분들은 만약 1.3 버전 일단 전후반 하나를 골라야 된다면은 일단 부연이 우선순위인 거 맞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런지 음월의 장단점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내구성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다. 지금 스탯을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공격적인 스탯에 몰빵할 수밖에 없는 캐릭이에요. 폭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핵폭탄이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체방에 투자할 그런 여유가 별로 없다. 내구성적인 측면은 파멸이라고 하기에는 인식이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파멸이라는 게 운명의 길이 이 게임은 광추 억가용이야. 이 치확 18%짜리 지식 운명이한테 절대 절대 안 주려고 그냥 파멸로 나온 거예요. 뭐 이런 용도기 때문에 사실 파멸이라 해서 얘가 블레이드 클라라처럼 단단하다 그런 거 절대 아니에요. 그냥 제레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구도가 제레랑 거의 비슷하다. 즉 잘 죽는다. 지금 메타에서 굉장히 종이장 같은 그런 딜러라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좀 많이 죽을 위기가 많더라고요. 스킬이 좀 많이 어려워. 뭐만 하면 되는지 딱 설명드리자면은 약간 칩을 건다라는 느낌으로 보면 될까요? 본인이 평타 칠 때마다 SP를 얼마나 쓸지, SP를 아예 안 태우고 싸게 넘어갈지, SP를 하나만 태울지, 두 개 태울지, 세 개 태울지 이거를 정할 수가 있는데 두 개 태울 때부터는 확산 공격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세 개 태우면 엄청나게 세게 때릴 수 있다는 거. 그 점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지금 이거는 핵폭탄이기 때문에 가장 세게 때리는 방법이 제일 중요하겠죠? 가장 세게 때리려면은 단항의 턴이 왔을 때 궁극기를 쓰시고 그 다음에 SP를 세 번 태워서 평타를 쓰면 가장 세게 때릴 수 있습니다. 그 점만 명심해 두시면 돼요. 딱 그뿐이야. 그때그때 뭐 쫄몹 정리할 때 아 확산 공격 필요하네 하면 두 개 쓰고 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죠. 단순하게 알려면은 딱 이 정도만 알면 끝입니다. 광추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정용 광추 치확 18%나 있죠. 치확 18% 중요한 이유가 이번에도 완전 극딜러기 때문에 치피갑을 반드시 껴줘야 되는 딜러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레처럼 전용 광추가 없으면 치확에 좀 허덕일 확률이 높습니다. 나머지 광추들도 나쁘진 않아요. 뭐 클라라 광추도 유지력에 도움이 되고 다른 파멸 광추들도 파멸 광추들 자체가 좀 성능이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가는 피해 증가가 좀 필요한 캐릭터예요. 어공이랑 같이 쓰실 일이 많을 것 같은데 브로냐랑 안 쓰시면 어공이 가는 피해 증가 효과 제공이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다른 파멸 광추 중에 가는 피해 증가 효과 달린 광추도 많습니다. 그리고 유물 같은 경우에는 제가 허수 4세 파밍했는데 후회 중입니다.
건너나 둘걸. 나중에 조합 보시면 아시겠지만 허수 4셋 효과가 볼 일이 거의 없어요. 웰트로 속박을 걸 것도 아니고 웰트 자리가 안 나와요. 고점을 봐야 되는 캐릭터인데 고점을 보기 위해서는 웰트가 들어가면 안 돼. 그러다 보니까 속박 걸기가 힘들어. 격파로 속박을 걸고 때려야 되는데 생각보다 격파라는 게 자기 마음처럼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4세트 효과 보기가 힘들고, 게다가 플러스 치명타 피해 20% 증가 효과를 누릴 수가 있는데 치확 자체는 일단 어공 들어가면 항상 넘쳐나고요. CP 20%가 얘가 워낙 CP가 좀 많은 캐릭터예요. 뭐 버프 이것저것 받다 보면은, 그리고 자체 특성에도 CP가 주렁주렁 달려있어서 막 300% 넘어가요. 근데 300% 기준에서 20%를 더해봤자 이게 차라리 건어 4세트 옵션에 달린 일반 공격 가는 피해 증가 10%에도 못 미치는 피해 증가량이 됩니다. 일반 공격이 또 마침 음월의 주요 딜링 수단이기 때문에 건어 세트 4세트 챙겨주는 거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허수 세트도 딜적으로 크게 밀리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어 2세트, 허수 2세트도 괜찮은데 제가 볼 때는 뭐 상황 맞게 허수 4세트 되시는 분은 허수 4세트, 최종적으로는 건어 4세트를 목표로 파밍하는 게 좀 좋지 않은가 싶어요. 장신구는 음월의 팬티는 이거예요. 블레이드의 팬티가 장수를 원하는 제자였다면 단항의 팬티는 무별이야. 무별 경기장 무조건이야. 이거는 치확 증가도 일단 굉장히 좋은데 치확 70% 맞추는 거 어렵긴 하죠. 근데 챙길 수 있는 수단들이 많이 나왔다 보니까 이건 챙긴다고 치면 일반 공격 가능 피해 20% 증가 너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무별 경기장이 정말 좋아요. 다만 이 게임은 장신구 파밍 망게임이죠. 저 무별 경기장 이거 허수속성 피해 이거 증가 이거 뽑으려고 심율 미친듯이 돌았는데 절대 하나도 안 나오길래 어제 합성 다 갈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게 없어. 지금 강화를 못해요. 강화를. 결국 그래도 하나 나오더군요. 안 나왔으면 나 오늘 이거 영상 못 찍고 있는 건데 다행히 나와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살소토 같은 경우에는 치확 증가가 있고 조건 맞추기는 조금 더 상대적으로 쉽긴 한데 문제는 필살기랑 추가 공격 가능 피해 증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음월이랑 좀 맞지 않죠. 차라리 뭐 바커공을 끼신다는 분도 있고요. 본인 상황에 맞는 장신구를 우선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직 게임 초창기다 보니까 다들 파밍 수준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냥 허수 피해 증가에 공퍼 뭐 이런 식으로 챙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 공치치 위주로 챙겨주시고 속도 가능하면 챙겨주시고, 신발이 속도냐 공퍼냐 갈림길에 있는데 이거는 속도 끼든 공퍼 끼든 다 한방이에요. 일단 음월 자체가 핵이라는 게 중요하지 여기에 뭐 빨간색 핵이냐 파란색 핵이냐 아무 의미 없습니다. 다만 어공이랑 같이 쓰려고 한다면은 어공 6돌이 아니신 한 속도 끼시는 게 정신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이 게임 참고로 스타레일은 단순한 맛에 하는 게임이죠. 근데 지금 음월 그리고 음월의 허수 파티는 머리가 정말 아픈 파티이기 때문에 속도 신발 구하셔서 정신건강에 이로운 행복한 게임 하시길 바랍니다. 성운 같은 경우에는 전 1돌파가 좋은데요. 이건 이제 고점 올리기죠. 성운 항상 2돌 굉장히 좋습니다. 1돌도 좋긴 좋은데 2돌이 좋아요. 필살기 발동 후 음월의 행동 게이지 100% 증가, 역린 1개 추가 획득이죠. 역린 1개 추가 획득, SP 관리에도 돈 많이 들겠죠. 그리고 즉시 턴 잡을 수 있죠. 본인이 원할 때 필살기는 아무 때나 누를 수 있는데 그때 턴을 받을 수 있다. 너무나 좋죠. 6돌은 저항 관통인데 말씀드렸지만 게임에서 저항이라는 단어 들어가 있으면 무조건 사기고요. 관통이라는 단어 들어가 있으면 무조건 사기인데 둘이 합쳤다? 사기에 사기를 싸서 먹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미친 거예요. 난 개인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게 핵무기를 하나를 쏘나 1+1으로 쏘나 어차피 다 죽는 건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합 문제가 이제 많이 걸리는데요. 가장 좋은 건 브로냐예요. 놀랍게도 써본 결과 가장 좋은 건 브로냐입니다. 브로냐는 수치가 사기야. 가는 피해 증가도 왕창 달려있고 SP가 허락한다면 당신이 1돌 광추라면 브로냐. 하지만 제 영상들은 1돌 광추 쓰는 이런 부르주아 계층에게 맞춰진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브로냐가 아니라고 한다면 보통 생각을 하시는 게 어공이죠. 어공이 들어가겠죠. 근데 생각 잘 하셔야 돼요. 어공도 6돌이 아니라면. 그러니까 이거 미친 게임이야. 지금 6돌 나올 때까지 뽑으라는 거예요. 6돌이 워낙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그냥 뛰어난 수준이 아니에요. 만약 어공 6돌이 안 된다고 하면은 단항이 옆에서 따라다녀야 돼요. 옆에서 어공이랑 속도 딱 맞춰서 따라다녀야 돼요. 어공 6돌이 아니라는 거는 핸드폰 없이 살라는 거랑 똑같습니다. 지금 21세기에 핸드폰 없이 한 달 살기랑 똑같다 보시면 돼요. 내가 연락해야 될 사람이 있는데 핸드폰이 없다? 그럼 그 사람이랑 같이 다녀야 돼. 그 사람이 가는데 같이 가고, 잘 때 같이 자고, 밥 먹을 때 같이 먹고, 쌀 때 같이 싸야 돼. 그래서 속도 맞춰주는 거예요. 근데 만약 6돌에서 전화기가 생긴다? 그러면 음월이 어디 있든 그냥 그때 필요할 때 필살기 써주면 돼. 음월이랑 지금 뭐 턴 차이가 뭐 미국에서 한국까지여도 그냥 필살기 전화 걸면 돼요. 그러면은 바로 그냥 필살기 꽂아줄 수 있어. 인생의 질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어공 6돌은 차이가 좀 심해요. SP 관리하는데도 힘든 점이 있어요. 어공이 전투 스킬을 써서 스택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아니면 그냥 평타 쳐도 궁만 채우면 그만이거든요. 그래서 SP 관리에서도 편의성이 떨어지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어공 6돌이 있고 없고 편의성 차이가 굉장히 심하다는 거. 하지만 어쨌든 간에 어공을 쓰신다고 하시면은 이런 조합을 생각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웬걸? 저는 이제 웰트가 속박을 깔아주면서 허수 유물의 4세트 옵션을 터뜨려주면서 등 맞대고 용존과 맹주의 캐리가 이어지는 줄 알았지만 웬걸 놀랍게도 건어 세트를 끼더군요. 허수 유물 한 달 동안 돌았는데 아무 쓸모 없었어. 웰트는 쓸 수 없습니다. 고점을 높여야 되는데 핵로켓 옆에다가 물로켓 붙여주는 거랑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물로켓 붙일 바에는 핵로켓의 추진력을 더해줄 수 있는 브로냐나 아니면 정훈을 껴서 핵무기 자체의 추진력을 올려주자. 지금 기왕 만든 핵이라면 가장 세게 날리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반각 서포터들도 좋고요. 지금 환경에선 페라가 아무래도 좋겠죠. 근데 놀라운 점은요, 반각 디버프 하나에 버퍼 껴주는 게 보통 고점으로 알고 있는데 어공에 브로냐 껴주는 게 실험 결과 어공 브로냐가 SP 관리만 된다면 최고점이었습니다. 6돌 50에 1돌 광추 브로냐로 SP 사기를 친다면은 이론상 가장 센 음모를 볼 수 있더군요. 하지만 너무 이론적인 조합이고요. 요즘은 워낙 좀 아픈 시대이기 때문에 요즘 스치기만 해도 사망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서포터까지 막 HP 방어력 짱짱하게 챙겨주는 그 정도의 수준의 계정이 아니라면 이 자리에 뭐 불축자가 들어간다든지, 사실 이게 현실적인 조합이죠. 인스타랑 현실은 달라요. 인스타랑 현실은 달라. 뭐 이렇게 끼고 다니는 사람들 뭐 사진 올라왔다고 부러워하지 마세요. 비현실적인 이런 조합이 아니라 사실은 가장 아름다운 조합은 이런 조합이 가장 아름다워요. 현실적인 조합, 인간미 넘치는 조합. 이거 보이지도 않다, 나 때문에. 예. <laughs> 이게 가장 인간미가 넘치는 조합이다. 아, 이것도 혹시 BT인가요, 여러분? 최저의 최저로 가, 최저로. 어궁도 못 뽑은 사람 있을 수도 있잖아. 아스타로, 아스타. 아니다, 잠깐만. 음월도 아직 못 뽑은 사람 있을 수도 있어.
확실한 거는 음월과 다른 딜러를 공존하게 하는 거는 별로 좋지 않다. 두 개의 무기가 필요하지 않아, 음월 조합에는. 우선은 뭐 브로냐가 들어가든 이 자리에 뭐가 들어가든 어쨌든 어공이랑 보통 사용하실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공이랑 어떻게 쓸지 한번. 어공의 핵심은 일단 음월의 턴이 왔을 때 필살기를 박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기회는 순식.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뭘 하느냐는 크게 의미 없어요. 만약 육돌이 아니라면은 지금 여기 음월이랑 턴이 많이 떨어져 있는데 음월이랑 속도를 붙여서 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전투 스킬을 써서 이 다음 턴에 음월 턴이 왔을 때 이게 음월이라 치면 이때 궁을 박아야 되는 거고, 육돌이신 분들은 상관없습니다.
질풍의 공기속에
음월이 어디 있든 상관없어요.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당겨주시고 이렇게 음월이 턴 잡았을 때
바람이 불면 연이 자리를 잡지.
어공으로 궁을 박아주면 버프 효과 적용이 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구멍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 이제 빛이 생깁니다. 육돌이신 분들은 궁 쓰는 순간 구멍에 빛이 생겨요. 근데 아니신 분들은 전투 스킬을 써서 빛을 두 개 채우고 이제 두 턴 안에 써야 되는 거죠.
기회는
그렇기 때문에 음월과 턴이 붙어 있어야 된다. 하지만 지금 음월 턴에 그냥 궁 필살기 박아주면 이 빛이 생겨 있으면 음월이 이제 버프 적용을 받습니다.
한 발뿐이야.
그리고 이제 음월은 어떻게 딜링을 하냐. SP가 지금 한 개밖에 없어요.
전장에서 하늘이
따다닥 어떻게 할 것인가. 궁을 쓰면 됩니다. 롤로 치면 신드라예요. 신드라 구체 만들기 어렵죠? 하지만 궁 쓰면 구체 잔뜩 생기죠. 똑같아.
잠든 용을 깨웠어. 창룡의 정화!
궁을 필살기를 박아주면 음월은 구멍이 3개죠. 구멍 3개가 이게 뭐냐. 이게 역린입니다. SP로 환전이 돼요. 달러야 달러. 한 개당 1원으로 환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SP가 사실상 3개. 그래서 딱 환전, 딱 환전, 그리고 우리 돈 1원 환전.
하늘이 노했군.
해서 3stack 다 채우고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풀 버프가 완성된 음월 발사. 44만 정도 뜨네요. 필살기가 돌기 시작하면은 SP가 꽤 남아요. 달러를 벌어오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초반에 SP가 좀 부족한 건 사실인데 잘 돌아가게 구성이 되면은 크게 나쁘지 않다. 자, 다시 똑같이 해보죠.
대가를 치러야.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바람이 불면.
하고 신드라 궁 쓰고
잠든 용을 깨웠어. 창룡의 정화!
달러 벌어서 따다닥 가자.
하늘이 노했.
53만 정도 이상입니다.